편하고 레이어드 하기 좋은 top을 찾으셨던 분들은
귀여운 프린팅이 막 있는데 시원함과 귀여움을 둘 다 느낄 수가 있...
브랜드 개발 패턴이라 흔하지도 않아서
화사하고 청량한 느낌에 끌렸달까? 예쁜 도트 아이템 찾으셨던 분들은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쩡율찐의 율,
안녕! 찐이에요. 오늘은 지난 졸리레드 편에 이어 돌아온 원브랜드 하울 두 번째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옷부터 헤어 액세서리 그리고 가방까지 나올 예정이니 그럼 어떤 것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옷부터 소개해볼 건데 첫 번째는 바로 짠! polka top이에요. 이건 루즈한 핏에 귀여운 도트가 포인트고 밑부분에는 스트링도 있어서 내 맘대로 조였다 풀었다 조절도 가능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컬러는 이렇게 아이보리, 그레이 총 두 가지가 있고 그레이는 살짝 시크한 매력이 있고 아이보리는 부드러운 매력이 있어서 서로 다른 느낌으로 번갈아 가면서 잘 입어지고 있거든요.
또 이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저는 특히 티셔츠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약간의 볼륨감도 있어서 귀여운 느낌도 있고 가볍게 입기 좋으니까 요즘 손이 자주 가고 있어요.
저희처럼 도트 패턴을 좋아하시거나 편하고 레이어드 하기 좋은 top을 찾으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귀여운 티셔츠를 가지고 왔는데 바로 짠! 다이어리 퍼프 티셔츠예요. 왜 우리 다꾸 같은 거 하면 스티커 붙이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앞면에 귀여운 프린팅이 막 있는데 너무 귀엽죠?
이건 부드러운 크림 컬러에 실물로 보니까 꽤나 디테일한 부분이 많았는데요. 티셔츠의 펀칭 부분이라든지 소재도 부들부들하고 뒷목에는 리본이랑 트임이 있는데 이게 있음으로 밋밋하지도 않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또 팔 부분에 퍼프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여유로운 핏에 스판키도 있어서 스커트나 팬츠 등 가볍게 입기 좋았는데 귀여운 프린팅 티셔츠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컬러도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보자마자 첫눈에 반했던 셋업인데요. 바로 데이드림 tube top이랑 앞서 보여드린 다이어리 티셔츠도 그렇고 이 셋업도 그렇고 이번 서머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들인데 룩북에서 처음 봤을 때 컬러감이나 디자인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스커트예요. 또 아무리 예뻐도 여름에는 소재가 중요하잖아요. 우선 이건 일반 면이 아니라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용 와플 조직이라 되게 가볍고 부들부들하거든요. 그래서 통기성도 좋고 땀이 나도 막 달라붙는 그런 느낌 없이 착용감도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은근히 활용도가 높아서 손이 자주 갔는데 특히 tube top은 단독으로도 셔츠 안에 이너로도 예쁘게 입을 수가 있고 굳이 셋업으로 입지 않더라도 다른 팬츠나 스커트랑도 잘 어울려서 여기저기 받쳐입기 좋았어요.
스커트도 마찬가지로 다른 상의랑 입어도 예뻐서 활용도가 아주 만점이었는데 우선 허리가 밴딩이라 편하고 포인트가 하나 있다면 스커트 길이가 언밸런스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각적으로도 밋밋해 보이지 않고 약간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더라고요.
거기다 이게 브랜드 개발 패턴이라 흔하지도 않아서 약간의 특별함도 있달까? 예쁜데 편하기까지 한 셋업 관심 있으신 분들께 강추드려요.
다음은 귀여운 팬츠를 보여드릴 건데 바로 짠! Everyday 파자마 팬츠예요. 이건 보기만 해도 시원한 블루 컬러에 귀여운 도트 패턴이 있어서 그냥 하나만 입어도 시원함과 귀여움을 둘 다 느낄 수가 있는데 이 팬츠 이름인 파자마처럼 봤을 때 굉장히 내추럴하고 캐주얼한 느낌이 있지 않나요?
이게 코튼 백 퍼센트라 입었을 때 착용감도 부드럽고 약간 시원해서 쾌적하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여유 있는 핏에 허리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편하고 밑단에는 스트링으로 길이 조절까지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스커트나 원피스에 입어도 독특하고 예뻤는데요. 여기저기 다 잘 어울리고 활용도 만점인 바지 찾으셨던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모자 쪽으로 가볼 건데 그중 먼저 보여드릴 건 바로 스카프 bucket hat이에요.
제가 지난번 신발편에서도 여름에는 유난히 화이트 컬러에 눈길이 많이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모자도 화사하고 청량한 느낌에 끌렸달까? 자세히 보면 은은한 도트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핏도 참 예쁜 게 쓰면 얼굴도 좀 작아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더라고요.
가끔 이런 bucket hat 보면 디자인은 예쁜데 챙 길이가 짧아서 햇빛을 못 가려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시야를 너무 가리지 않으면서 길이도 적당하니까 데일리 모자로 딱인 거 있죠.
거기다 안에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연출도 가능하고 또 이게 스카프 bucket hat이잖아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도 묶어만 주면 되니까 날아갈 걱정 없이 예쁘게 착용할 수 있고 또 좋은 점은 스카프가 탈부착이 된다는 건데 목이나 가방 등에 묶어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좋더라고요.
화사한 화이트 컬러라 어떤 옷에도 두루두루 잘 어울려서 여름 데일리 모자로 잘 쓰고 있는데 이런 bucket hat 찾으셨던 분들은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더운 여름에도 포기 못하죠. 비니를 준비했는데 바로 보호 스트라이프 비니예요.
처음엔 컬러감이 먼저 눈에 들어왔는데 써보니까 착용감이 생각보다 더 좋더라고요. 이게 답답하지 않은 소재라 마치 내가 모자를 쓰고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되게 가볍고 또 색감도 부드러워서 이곳저곳 은은하게 다 잘 어울리니까 손이 자주 가는 아이템이에요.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특히 모자 원단이 까끌거리면 막 간지러워서 잘 못 쓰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일도 없어서 구매 후 지금까지 되게 잘 쓰고 있고 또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바로 뒷부분에 있는데요. 이게 주름이 자연스럽게 잡혀 있어서 썼을 때 따로 만져주지 않아도 예쁘게 써지니까 편하고 좋더라고요.
또 이게 다른 컬러로 핑크가 있는데 블루 컬러를 잘 쓰고 전 핑크색을 좋아하니까 그게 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여유로운 핏이라 여름에 편하게 쓰기 좋은데 저희처럼 비니나 모자 같은 아이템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인데 바로 짠! 도트 스카프예요. 전 처음에 소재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면이나 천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시스루처럼 시원한 거예요. 거기다 사이즈도 딱 적당하니까 편하게 쓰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나의 포인트가 있다면 스카프에 펀프롬펀 로고 자수가 새겨져 있는데 가끔 브랜드 로고가 너무 크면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은은하니 마치 하나의 레이스 패턴처럼 되어 있어서 되게 자연스럽고 오히려 밋밋하지 않으면서 예쁘더라고요.
또 이게 활용도가 만점인 아이템인데 꼭 두건으로만 사용하지 않고 가방이나 목 등 묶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양하게 쓸 수 있으니까 코디할 때 포인트 주면서 예쁜 도트 아이템 찾으셨던 분들은 요거 추천드려요.
마지막은 가방을 준비했는데 바로 짠! 도트 에코백이에요. 저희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코백이 가볍고 편해서 여행 갈 때도 자주 쓰는 편이잖아요. 근데 펀펀에서도 이런 가방이 나왔길래 잘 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이게 밝은 아이보리 색감의 도트 패턴으로 되어 있고 특히 파란 글리터 레터링이 포인트인데 반짝반짝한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디자인도 디자인이지만 이건 사이즈가 만족스러웠는데 왜 가끔 가방이 너무 크고 벙벙하면 약간 내가 가방 안에 업혀가는 느낌이 날 때가 있잖아. 근데 이건 넉넉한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들었을 때 걸리적거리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색감도 화사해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 에코백이라 부담 없이 휘뚜루마뚜루 들기 좋은데 이런 넉넉한 사이즈의 예쁜 에코백을 찾고 계시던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 번째 원브랜드 하울이 끝났는데 어떠셨나요?
평소에 자주 입는 브랜드라 옷부터 헤어 액세서리 그리고 가방까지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쩡율찐과 취향이 같으신 분들은 아마 장바구니에 아이템 몇 개 담으셨을 것 같고 처음 접해보신 분들이나 궁금해하셨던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아이템들이 그대들의 마음을 취향 저격했는지도 같이 댓글로 나눠봐요. 그럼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아끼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안녕!